트로트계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박지현이 못난 놈으로 또 한 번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유튜브에서 무려 400만 뷰를 돌파하며 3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9위를 차지하는 등 그의 인기가 어느 때보다도 순항 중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를 넘어서 박지현이 가진 독보적인 매력과 탁월한 가창력이 대중들에게 깊이 각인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스타 박지현이 못난 놈으로 또 한 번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감성주자 박지현이 브랜드 평판에서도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매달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3월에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무려 9위를 차지하며 그의 높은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박지현의 브랜드 평판 지수는 참여지수 59만 3,491, 미디어 지수 45만 1,637, 소통지수 45만 1,581, 커뮤니티 지수 59만 6,740, 추천지수 4,329로 총 209만 3,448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박지현이 대중과의 교류, 미디어의 관심, 그리고 커뮤니티 내에서의 활발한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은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무대 위의 열정적인 모습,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능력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다양한 연령층의 리스너들에게 사랑받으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박지현은 최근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 참여하며 자신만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활발한 활동을 통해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이 어떠한 음악적 행보를 이어갈지, 그리고 그의 성장이 트로트계에 어떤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과 브랜드 가치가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지켜보는 것이 매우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못난 놈은 TV조선 미스터트롯 2위 마스터 예심 라운드에서 처음 소개된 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빠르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공개 직후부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낸 이 곡은 박지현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강렬한 무대 매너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못난 놈의 원곡자인 진성은 박지현의 무대에 대해 서글서글한 모습으로 이렇게 노래를 부르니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것 같다 고 칭찬하며 그의 성공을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박지현이 트로트계에서 가지고 있는 위치와 영향력을 잘 보여줍니다. 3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9위를 차지한 것도 이러한 인기의 연장선입니다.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 추천지수 등 여러 지표를 통해 측정된 결과 박지현은 높은 점수를 얻으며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그가 가진 광범위한 팬층과 대중들과의 긴밀한 소통 능력을 반영한 것으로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더불어 박지현은 최근 MBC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서울 상경 2년차의 일상과 무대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털털하고 소박한 모습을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모습을 통해 그는 자신만의 색깔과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2 TOP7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박지현은 4월 7일 첫 단독 팬미팅을 준비 중이며 미스터트롯 3위 안성훈, 진해성과 함께 TOP3 콘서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그의 음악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